타이탄 카메라맨은 첫 등자 이십팔 화이고 간지나게 삼 명이나 죽이고 등장하다. 그리고 triple toilet을 상대하고 다음 장소로 가다. 그리고 toilet 두 마리 죽이고 지맨이 레이전을 쏜지만 방패라는 변수가 나와버린 후 혹시 모를 변수 대비해 광폭 toilet을 준비하고 결국에 타이탄 카메라맨이 지고 말았다. 이십삼 편에서 수리받은 도중 toilet들이 기지를 쳐들어오고 타이탄 카메라맨은 toilet들을 죽여버린다. Toilet들이 카메라 기지까지 쳐들어오고 카메라 연합이 막지만 타이탄 업그레이드 못 막았고 무기도 지금 별로 없어서 못 막았다. 플런저맨이 toilet들을 죽이려고 했지만 사실 자살 행위다. 드디어 타이탄 카메라맨 업그레이드가 되었고 타이탄 카메라맨은 복귀하고 바로 toilet들을 죽여버린 후 바로 안 죽인 toilet도 있음. 그리고 최고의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 Toilet들 거의 싹쓸이하고 카메라 연합부터 따봉받는다. 이후 플런저맨은 타이탄 카메라맨 손에 있고 플런저맨과 같이 toilet들을 죽여버린다. 근데 잘 막는 toilet들이 있어서 타이탄 카메라맨이 직접 죽임. 그리고 마지막에 toilet들이 모여오자 다 검열하는 모습이었다.
그리고 카메라맨이 위험할 때 플런저맨이 구해줌. 또 정비공 카메라맨이 위험할 때 타이탄 카메라맨이 구해줌. 토일렛들이 모여오자 플런저맨이 죽이려고 했는데 카메라 우먼이 죽여버린다. 그렇게 카메라 세력과 토일렛들을 죽이는 도중에 갑자기 유에프오가 껍데기가 살싱했는지 자살행위하려고 라지 스피커맨을 죽인다. 플런저맨과 유에프오가 싸우기 직전 타이밍 맞게 타이탄 카메라맨이 등장하고 유에프오는 그대로 도주해버린다. 대규모 타이탄 스피커맨 탈환 작전을 시행하다. 타이탄 스피커맨 탈환 작전 막기 위해 토일렛들을 보내지만 토일렛들만 나가 죽어서 토일렛들만 이를 위기 처하고 아무것도 못했다. 그리고 육조 토일렛을 보내지만 타이탄 카메라맨이 처치해버린다. 이대로면 막지 못하는 위기인데 갑자기 유에프오가 도와주는 타이탄 카메라맨은 카메라 비행선을 구하려고 갔다. 타이탄 카메라맨 한눈 사이에 스컬 토일렛이 등장하였고 당연하게도 타이탄 없인 이길 수 없었어. 카메라맨들이 총 쏘고 애써봤는데 안돼서 결국엔 정화포가 스컬 토일렛한테 파괴됐고 뒤에 있던 라지 카메라맨도 파괴되며 다른 카메라맨들은 도망갔다. 상대 다하고 타이탄 카메라맨이 왔지만 이미 늦은 상태였고 바로 스컬 토일렛을 죽여버린다. 그리고 무기가 파괴됐고 무기를 버린다. 정화포가 파괴되자 타이탄 카메라맨은 다음 계획을 세우는데 바로 타이탄 카메라맨 직접적으로 타이탄 스피커맨을 감염해서 풀리게 하는 계획이다. 타이탄 카메라맨이 하지 말라고 제지하지만 우리 감타스가 말들을 리가 없고 바로 공격하다. 방패를 꺼내고 타이탄 스피커맨은 위에서 싸우려고 하지만 우리 가타카 형님이 감타스를 던져버린다. 감타스는 일어나서 뒤로 음파 공격과 캐논으로 공격하다. 하지만 우리 가타카는 발로 차버렸다. 지맨이 레이전을 파부숴버린다. 근데 우리 가타카는 멀쩡한 지맨한테 돌격했다. 지맨과 타이탄 카메라맨이 싸우는 중 감타스가 일어나고 타이탄 카메라맨 향해 캐논 조준하고 있는데 플런저맨이 우리 가타카 위에 희생하려고 감타스는 플런저맨을 터뜨리고 던져버린다. 타이탄 카메라맨은 망치로 때리고 코어블래스로 조준다. 근데 지맨 미친가 망치 맞고 코어블래스까지 맞았는데 멀쩡하다. 이후 감타스한테 돌격하다. 그리고 가타카는 감타스를 또 던지고 기생충을 제거하려고 했는데 토일렛들이 가타카 형님을 다구리 깠는데 타이탄 카메라맨은 멀쩡했고 기생충 토일렛, 파워 토일렛을 죽여버린다. 감타스는 그 기회를 놓치지 않고 캐논으로 공격해버린다. 티비 우먼이 기생충 토일렛을 죽이려고 접근했고 감타스는 무엇가가 잘못했었다고 생각했고 그 생각이 맞았다. 늦게 티비 우먼을 빼려고 했지만 우리 그저 미친 타이탄 카메라맨이 감타스 손잡는다. 지맨이 감타스를 도와줄까 아니면 어깨를 받으러 갈까 생각하다가 최대야. 지맨은 도망갔다. 그리고 다 끝난 후에 티비 우먼은 플런저맨을 순간이동으로 본부에 데려다 줬다. 이참에 허크 카메라맨도 데려가지. 크응. 아무튼 안 죽었지? 가타카 형님이 기생충 죽이고 끝내 타이탄 스피커맨 감염이 풀었고 다시 통제권을 찾았다. 일어나서 자기가 한 일을 보고 분노를 참을 수 없던 타스맨은 다음 장소로 갔다. 타카맨이 왔지만 이미 늦은 상태였고 타스맨을 뒤따라갔다. 이후 타스맨과 같이 전투에 참여했고 원래는 업타스맨이 죽여했는데 타스맨은 이대사를 하고 다른 토일렛들을 죽이려 가다. 그래서 업타스맨이 모신 토일렛을 업타카가 죽인다. 업타카는 토일렛 일 마리 잡았고 업타스도 일 마리 잡았다. 업타카가 업타스한테 따봉하고 업타스는 앞을 보고 스피커 세력이 다시 복귀하는 걸 보았다. 업타스와 하이파이브하며 최강의 듀오를 알린다. 이후 라지트 비맨이 화면 보여줬고 업타카는 아스틀들이 토일렛 연합을 배신했다를 알게 되었다. 업타카는 분노하며 꼭 다 죽이겠다는 마인드 갖고 있었다. 이후 카메라맨, 스피커맨들이 죽이기 안 늦고 토일렛들을 죽여버린다. 진짜 개멋있다.
이후 toilet들이 도시 정력할 때 쯤에 업타스가 등장하였고 업타카는 해머로 toilet 죽인다. 글론지맨은 마지막 toilet 보내고 튀었다. 저 미사일 막기 위해 홀로그램 방패 사용하였다. 업타카 혼자서 안되다고 판단해. 그래서 센스있게 업타스가 물을 내려다. 사실 이 toilet은 자폭 toilet이고 당황하지 않고 업타스는 비켜주고 업타카는 바로 버린다. 폭발 소음이 들리고 처음엔 업타카가 죽을 줄 알았지만 다행히 안 죽고 돌아왔다. 업타카 앞에 toilet 네 마리가 있었어. 업타카가 죽인다. 주인공 카메라맨은 업타카에게 따봉하고 업타카도 따봉했다. 업타스는 먼저 다음 장소로 이동했다. 업타카도 뒤따라갔다. 이후 수많은 toilet이랑 싸울 줄 알았지만 글론 박사 toilet은 글론지맨 버리고 튀고 나머지 toilet도 튀무. 글론지맨은 처음엔 당황하지만 어쩔 수 없이 글론지맨이랑 타이탄 듀오랑 싸움 후 드디어 타이탄 듀오랑 글론지맨과 싸웠고 가타카가 방패고 맞고 그리고 우리 센스쟁이 업타스가 위에서 공격했고 또 글론지맨이 한눈팔 사이에 업타카가 캐논으로 공격했지만 헤드셋만 날렸다. 업타스가 비오에 있어서 바로 음파로 공격했다. 글론지맨은 업타스를 밀고 업타카한테 다시 일어나서 업타스는 위에서 바로 물 내려도 안 죽고 당황한 업타스와 업타카 글론지맨은 글론지맨은 레이전 업타카에게 퍼붓고 글론지맨이 한눈팔 사이에 해머로 글론지맨 jetpack 부수고 또 해머로 공격했다.
다행히 업타카는 막았고 바로 업타카 머리 위로 밀고 업타카는 못 막았고.
해머 공격 그 다음에 주먹으로 접해버린다. 계속 패다 피가 났고 글론지맨은 레이전 쏘지만 홀로그램 방패로 막았고 우리 찐 센스쟁이 업타스가 글론지맨 눈을 찌른 이제 업타카 형님이 코어블레스로 요리를 하다. 코어블레스 많이 해서 거의 힘을 다 쓰고 마냥 힘들 포기를 하다. 코어블레스 다 지졌고 글론지황 지맨 죽은 확인하다. 하지만 지맨은 글론지맨이 없고 지맨에 함정당했다. 가까스로 업타스는 피하고 업타카는 홀로그 방패로 막아보지만 주인공 카메라 죽을 뻔했고 다행히 안 죽었다. 업타스는 캐논 한 개 못쓰게 되었고 업타카는 큰 부상 입게 됨. 업타카 팔 한쪽 부셔졌다. 그리고 대가리에 불이 났다. 업타스는 제일 먼저 업타카 상태 확인했고 업타카 상태가 좋지 않았고 일어난지만 만약 지금 업그레이드 받으러 가면 연합군이 지 확률이 높고 알기에 그래도 업타카는 수리 안하고 부상당해도 싸우려고 노력했고 그리고 업타카와 업타스는 둘이 같이 알파힐즈 가야 했다. 그 이후는 드디어 알파힐즈에 도착했고 주인공 카메라맨 죽을 위기 처하자 업타카는 구해주고 그리고 갑자기 전기톱 toilet이 나왔고 업타카는 칼 대신 전기톱을 획득했다. 전기톱 칼 가져가고 전기톱 칼 toilet을 죽였다. 아니, 갑자기 마피아 toilet 미친 새따가 갑자기 급발진한다. 산성 살포기로 공격해버린다. 업타스가 cannon으로 마피아 샤워 시켜준 마피아 toilet은 샤워하기 싫었는지 갑자기 달려간다. 하지만 이번이나 딱이 맞음. 우리 마피아 toilet 뭔가 불쌍하네. 아무튼 대규모 toilet 연구소 전쟁 거의 끝이 보이고 갑자기 검은색 연기가 남. 그래서 누구인지 궁금했는데 업글론 박사 toilet이다. 드디어 글론 박사와 타이탄 듀오의 전쟁이 시작되건가? 업타스는 장전하고 업타카는 너는 죽었다는 개썰. 그리고 바로 업타스가 cannon으로 공격해보지만 아무 상처도 아니 불기곳이 없다. 업글론 박사는 레이저로 업타스를 때렸다. 업타카가 공격해보지만 전기톱이 약해서 결국엔 업글론 박사가 음파로 밀어버린다. 그리고 업타스는 단검으로 공격함. 그리고 산성 살포기 맞아서 cannon이 파괴되고 어쩔 수 없이 코어 레이저로 공격했어. 글론 박토는 업타스를 레이저로 넘어뜨리고 바로 업타카가 공격하고 글론 박토는 칼로 이용해서 사칼 잡고 음파로 밀어버린다. 업타카가 산성 살포 맞고 뒤집번 할 뻔 하고 플런저맨 부함하지만 음파로 멈춤. 그리고 브릿지가 파괴됨. 업타카는 그 장면 보고 바로 글론 박사 toilet 얼굴에 전기폭발로 공격하고 있는데 글론 박토가 뒤집번 했는데 흰지맨이 나타남 레이저로 넘어뜨리고 그리고 업타카는 음파 떼어내고 이와 동시에 업타카 렌즈맨 그리고 레드 스크린 사용함. 이대로면 업타카가 죽는다. 그래서 업타스가 업타카 자를 막아보지만 힘이 역부족이고 전기폭발당하고 근데 주먹으로 때리고 빼고 스크린 박살내려고 했지만 지맨이 레이저로 막음. 지맨 때문에 업타카는 스피커 한 개 뒤로 밀어버리고 그리고 글론 박토는 빨리 보라색 화면으로 바꿈. 지맨을 때리려고 했는데 업타카가 주먹으로 때리고 업타스를 박는다. 지맨과 글론 박토는 지네들이 이길 줄 알고 미쳐버림. 근데 타이탄의 일명이 있었는데 바로 타이탄 티비맨 타티맨은 타스맨이 쓴 단검으로 이용해 스크린 박살. 깜짝 놀라며 앞을 보는데 익숙한 목소리가 들리고 지맨은 소리 지르고 그대로 쫄아서 글론 박사와 박사를 버리고 도주했다. 사실 지맨은 타티맨한테 죽을 뻔했고 그 경험 때문에 타티맨이 얼마나 센지 알아왔고 지맨은 그대로 도망갔다. 글론 박토도 위험하다가는 걸 알게 됨. 그래서 순간이동하려고 했지만 타티맨이 연기를 빨들었음. 거의 앞까지 와서 결국에 글론 박토는 어쩔 수 없이 타티맨과 싸우고 당연히 업타티가 이겼음. 그리고 글론박돌 버리고 그리고 또 하나 업타티맨은 계속 때리고 암블레이드 찌르고 티비 던지고 업글론 박사 toilet에 전부 무기들 다 부시고 그리고 레드 빔 사용하고 마지막으로 코어레이저로 죽여버린다. 다 죽이고 웃는 표정함. 근데 암블레이드 찌를 때 그때 뭐라고 했는데 뭐라고 했는지 아는 분은 댓글로. 코가 파그 크흠 크흐. 그리고 다 죽이고 업타티는 웃고 타이탄 듀오가 일어나고 업타티는 업타카에게 렌즈를 줌. 그리고 타스가 인사하고 업타티는 또다시 그러지 말라고 하고 업타스는 알아들었는지 끄덕였다. 이제 타이탄 트리오다. 너무 멋있다 진짜. 내 최애캐 타피형이다. 타이탄들이랑 인사하고 경고 주고 반 근데 복제지맨들이 나타나서 업타티는 귀엽다는 표정하고 제트팩 이용해서 달려감. 업타카도 따라갔고 업타스는 몰라라는 포즈하고 업타스도 따라갔음. 부상당해도 끝까지 싸우네. 타이탄들 분노하고 같은 복제지맨 어떻게 되냐 크흠크. 업타카는 주인공 카메라맨을 보고 뒤따라감. 업타카와 업타스가 할 수 있는 건 이거만이다. 글론 지맨 붙잡기 밖에 못하는 것 같다. 업타티는 도망 안 가걸 후회하게 만들고 복제품 지맨은 전기톱 부셔지고 깜짝 놀라고 좆대를 간직하고 지금이라도 도망갈까 생각하다가 결국에는 업타티가 대가리 공격해서 죽었다. 업타카와 업타스는 가짜지맨 죽을 걸 보고 업타티 박수와 따봉 날렸다. 그걸 보고 칭찬해 웃었다. 그리고 다음 장소로 다같이 갔다. toilet을 던지고 발로 밟아서 죽임. 보급품 받고 기존 제트팩은 어디가지 몰라. 업타스도 보급품 받았다. 캐논 두 개. 업타카는 jetpack shoulder cannon 두 개 부착받음. 보급품이 도착하자 업타티는 가만히 있으라고 말함. 그리고 에너지 나눠줌. 숄더 캐논에 불이 들어왔다. 이게 에너지의 힘. 업타카가 주먹 쥔 업타티가 업타카한테 악수하자고 하고 업타카는 좋아짐. 그래서 둘이 악수함. 업타스가 자기도 좋아하니까 아직 안 되다고 함. 그리고 업타티는 제일 먼저 감. 업타카도 감. 업타스는 서러우는지 그리고 받고 싶었는데 못 받으니까 절레절레하고 뒤따라갔다. 왜 나도 안 좋아하면서 다음 장소에 갔다. 그리고 업타스가 떠나자 연합군이 왔다. 참 많이도 왔네. skibidi toilet 죽이고 그리고 주인공 카메라맨 업타카 구해줌 달려와서 아니 근데 너무 달려왔나? toilet 넘어 아무데나 가네. toilet 계속 공격해보지만 업타카한테 데이지 영 점 영이 shoulder cannon으로 고기 구움. 또 다른 고기가 있길래 업타카는 그 고기를 거의 삼 초 안에 구움. 업타카는 주인공 카메라맨 바라보고 업타카는 고기를 쳐다보고 또 다른 고기가 있는데 이 양심 없는 업타티가 새끼가 구움. 근데 고기가 even하게 익지 않았어요. 아무튼 업타스는 toilet 한 마리 잡으면 왔다. 이거 어디에서 보거 같은데. 업타스는 팔 쪽에 불이 있어서 팔로 불 끔. 업타티가 나중에 준다는 거 지금 줌. 업타스가 toilet을 죽이는 동안 업타카는 새로운 무기 부착 바로 탄성 칼포기. toilet 죽이고 광타스가 어떻게 하는지 본다. 어우 진짜 미쳐날뛰고 있네. 끝난 줄 알았으나 토일렛들이 모여오고 모여온 토일렛은 회전하며 싹 다 코어레이전 죽여버린다. 다시 코어레이전 발사했다. 오 킬이나 덜덜덜. 광타스는 힘을 다 쓰고 토일렛들 다 죽이고 좀 쉼. 힘을 다 썼는지 힘들다는 제스처를 하고 업타스는 토일렛 죽이고 업타티한테 잘했다며 칭찬을 하고 보게 됩니다. 업타티가 칭찬하는 도중에 갑자기 업그레이드 제이가 나타나고 원래 타이탄들한테 존나게 맞을 걸 당연하고 거의 삼십 초 이십구 초 안에 디테이너 아스트 토일렛이 기습 공격했고 디제이는 놀랄 디제이를 기계팔로 찢어서 바로 던져버린다. 우리 디제이 너무 불쌍하다. 디제이 던져버리고 업타카는 이 새끼는 뭐지? 하면서 숄더 캐논으로 공격했을 텐데 오히려 지가 맞는다. 그리고 업타카는 산성 살폭이 파괴되면 자기가 또 부상 당할까봐 뒤로 빼다. 업타티가 코어레이전 쓰지만 디테이너는 피하고 업타티가 시발 넘어지냐 하며 분노했다. 그리고 디테이너는 니네 죽음이라고 하고 업타티가 팔 순간이 해서 앙그르로 공격하려고 했지만 피하고 업타티한테 던져버린다. 앙글 돌려주고 그리고 튄다. 업타티는 다행히 팔로 막았지만 업타티는 크게 분노했다. 그리고 앞을 빼고 화냈다. 진짜로 빡친 것 같다. 그리고 다음 전투 장소로 갔다. 박토가 하늘 위로 튀려고 하자 우리 타이탄 트리오가 도착했고 우리 가타카 형님이 박토가 튀려고 하자 전기풍 잡고 코어블레스로 조지고 그리고 업타카는 업타티한테 던지고 서로 주고받기 하고 순간이동 못하게 잠실 부시다. 그리고 업타스에게 박토를 던지고 업타스는 불을 꺼주고 한참 박토를 뚫어져라 쳐다보고 갑자기 음파 사용하고 업타스의 복수는 이게 끝이 아닙니다. 이제 시작이다. 겁나게 벽에 박토를 때리고 계속 때리고 점점점 빨리 공격 속도가 빠르고 화가 안 풀렸는지 존나게 때리고 마지막으로 빠른 게 공격했고 업타스 지도 힘들었는지 그만 때림. 총 때리는 시간은 열 시 십삼 분 십팔이다. 이후 토일렛 기지 즉 알파힐즈의 전투는 끝나고 부상자, 사망자가 많았고 라지트 비맨도 부상 입었다. 알파힐즈의 전투가 끝나다는 걸 알고 업그레이드 다크 스피커맨과 마지막으로 인사와 화해 의미로 둘이 손잡이한다. 다크 스피커맨이 죽었다. 그리고 카메라 우먼을 바라보고 티비 우먼은 너무 슬펐는지 울기까지 했다. 그런데 갑자기 화면이 이상했고 앞을 보니 죽은 요원들이 보였고 바퍼크 붐에 죽기 전에 업타카에게 마지막으로 인사했다. 업타카도 슬픈 마음이 하지만 전쟁에 참여해야 하고 타이탄 트리오가 모이고 토일렛은 로켓으로 공격해보지만 업타카는 숄더 캐논으로 공격하고 업타스는 캐논으로 공격함. 타이탄 티비는 튕겼다. 의도치 않게 주인공 카메라맨을 맞춰버린다. 그래서 죽어버린다. 지맨의 공격 때문에 카메라맨들 스피커맨들이 죽었다. 마지막 남아있는 토일렛 죽이고 크게 분노하고 지맨의 예상경로로 업타스도 준비하고 뒤따라간다. 타이탄들 떠난 후에 분노하며 뒤따라 가다 업타티가 내가 저발년 언젠가는 아작낸다 라고 말하고 텔포 타고 떠났다. 먼저 업타스가 등장하였고 눈치조도 없는 업타스 새끼가 가디언이 지맨 죽이려고 했는데 캐논 발사하였고 결국엔 저거너트의 공격에 넘어지고 지맨은 못 죽였다. 업타스는 분노하고 지맨한테 레이전 퍼붓고 지맨이 방패로 막고 지맨이 누구랑 싸우는지 부상당한 상태로 업타티는 레드빔으로 죽이려고 했지만 지맨은 조금 적응하는 모습을 보여준다. 암물로 내려찍지만 이미 도망갔다. 업타스는 지맨 쫓아갔다. 업타티는 이렇게 말한다. 이번에 못 빠져간다라고 말했고 업타카한테 준비되었나? 라고 말하고 업타카는 산성 살포기 대신 기계팔 장착했다. 기계팔 장착하고 준비하고 아타카가 준비 다하고 말했는데 이게 존나게 간지나는 대사가 있으니까 들어보자. 진짜 너무 간지다. 카메라 우먼이 뒤집번 했는데 우리 업타스가 살려주고 지맨은 바로 옆에 봤는데 우리 업타스가 등장했고 업타스는 전투할 준비하고 에옹 업타스만 다른 타이탄 라고 생각했는데 바로 아타카가 도착했고 지맨이 앞에 길이 있으니까 튀려고 했는데 업타티가 막아버리고 지맨은 포위되고 지맨은 에겔기로 풀려고 했지만 지맨이 연합군은 너무 많이 죽였기 때문에 말을 들을 리가 없고 니네들은 아무것도 몰라. 내가 필요해 시작 같은 소리를 바로 타이탄 듀오가 때려보는데 쉴드로 막았고 지맨은 업타티한테 레이전 존나게 쏘면서 이대로면 죽는다고 생각했고 업타티는 덫에 불리다가 지맨의 초록구 맞고 몸이 안 움직인다. 업타스가 에너지볼 캐논으로 지맨 때리고 업타스는 뒤에서 싸우는데 쉴드로 맞고 업타티처럼 초록구 맞고 그대로 retire 됐다. 아타카가 기계 팔로 레이전 하나 때 근데 타이탄 중 가장 똑똑한 아타카는 지맨의 해킹볼을 던져버린다. 지맨이 위에서 싸우려고 하지만 업타티가 암물로 맞고 다시 일어나서 점프하고 레이저 한 개 떼면 그리고 다 빠진다. 아타카 레이저로 공격해보지만 쉴드로 막았고 업타스는 뒤에서 제트팩 부시다. 타이탄 다 처리한 줄 알았지만 타이탄 카메라맨이 떠오르지만 이미 늦은 상태였다. 아타카는 숄더 캐논으로 지맨을 요리하는데 버스커 뮤턴트 토일렛이 방해하고 아타카는 발로 밟으려고 했지만 버스커 뮤턴트는 이미 피했고 땅에서 나오고 나온 자폭 토일렛이 아타카 다리 잡고 아타카는 그게 거슬렸는지 바로 떼어놓는데 성공. 근데 자폭 토일렛이어서 폭발했고 다리 부셔지고 아타카는 결국엔 중심 못 잡고 넘어진다. 지맨은 이 기회 놓치지 않았고 숄더 캐논 한 개 물어버린다. 그리고 아타카는 안 죽으려고 저항했는데 안되고 아타카는 기계팔로 지맨의 머리 잡았는데 지맨이 레이전 퍼부었다. 레이전 쏟는 동시에 남아있는 숄더 캐논으로 공격해보지만 역부족이어 업타스는 치료되고 업타티는 타카를 도우라고 에너지볼 칼로 몇 번 때려도 칼은 지맨의 눈에 칼 넘어버린다. 캐논으로 몇 번 조치다가 지맨이 업타스 어깨 막음. 업타스는 그 소중한 트름 암캐 레이저 발사하는데 업타스는 음파로 공격했지만 신발 지맨 미친 새끼가 음파 대 음파로 싸움. 지맨은 retire된 업타스 보고 바로 달려가서 다리 물어뜯는다. 업타스는 장애인됨. 업타스가 진짜 뒤지기 전에 업타티가 기습했다. 지맨이 타이탄 장애인 둘 다 만들어놨는데 지맨이 내가 필요하다고 지랄던 업타티는 코어레이 쏘고 돌진했다. 당연히 지맨을 못 맞추고 그대로 넘어진다. 바로 일어났는데 자폭 부대가 있었는데 업타티는 간지나게 칼로 휘둘러서 죽인다. 자폭 부대는 기저고 업타티가 코어빔 쏘지만 쉴드로 맞고 다른 toilet들 죽인다. 지맨은 레드빔의 적응을 보여주고 오 점 영 부품들을 함체시키기 제트팩으로 업타티를 밀고 도망친다. 그리고 빠르게 도망쳤고 업타티는 넘어졌다. 그대로 지맨은 놓쳤다. 업타티 팔 순간이동만 했어도 타이탄 듀오 상태는 많이 심각했고 부상당해도 지 친구 끝까지 챙긴다. 역시 우리 가타카형. 업타스를 얻고 업타스와 다음 장소로 갔다. 심각한 부상 때문에 빨리 갈 수 없었다. 이 정도면 타이탄 듀오가 다 했다. 아스트 toilet이 모여오자 주인공 카메라맨 한테 따봉하고 친구 위해서 희생하다. 업타카는 도망쳤다. 기계파라랑 제트팩 덕분에 도망갈 수 있었다.